함수라고 하는 거의 성질 중에서 평행이동을 배울 것이고, 도형적인 성질이 있어요. 도형을 어떤 한 방향으로 통째로 옮기는 것을 평행이동이라 해. 자, 일단 도형은 다 점에서 시작을 해요. 원점이 있어. 이 점을 내가 3,2라고 하는 대로 옮겨볼게. 이렇게 쓱. 보기에는 대각선으로 가는 것처럼 보여요. 하지만 수학에서는 그렇게 한 번에 안 가고 두 번 나눌 거라고. X축 방향으로 한 번 움직이고 Y축 방향으로 한 번 움직일 수도 있고요. Y축 방향으로 한 번 움직이고 X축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어요. 한글로 풀면 가로 방향으로 움직인다 하는데, 수학에서는 같은 얘기를 다르게 얘기해. 이 얘기를 X축 방향이라고 해. 이유가 X축의 화살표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잖아. 즉 가로 방향에 X축의 화살표가 되겠지. 세로 방향을 수학에서는 Y축 방향이라고 불러요. 점을 좌표를 0,0을 점을 3,2로 이동할 거야. 그러면 말하기를 대각선으로 갔어야 하지 않고 X축 방향으로 플러스 3만큼, Y축 방향으로 플러스 2만큼 이동한다는 거야. 세로 방향으로 할 거야. 중3 때 가면 이게 두 개가 한 번에 나와. Y축 방향은 세로 방향이야. 그래서 지금 할 거는 세로 방향만 할 거야. 세로. 자, 일단 점에 대한 이동을 했어. 두 가지 방향으로 움직일 수 있다. 그죠? 가로, 세로 할 수 있고 세로, 가로 할 수 있다. 책에서는 문자로 바로 가는 걸 내가 숫자로 바꾼 데 있지. 숫자로 이해하는 게 빨라. 정비례 y는 2x라는 게 원점을 지나갈 거야. 그래서 y는 2x란 정비례는 상수가 0인 거야. 이거를 내가 요 위에 평행한 걸 찾을 거야. y는 2x 결론부터 하면 내가 3을 해볼게. 이 전체가 평행 이동한 거야. 그러면 모든 점들이 있을 거야. 수많은 점들이 있을 거야. 원점도 있고요. 1,2도 있겠지? 그러면 일단은 3만큼 더해졌잖아. 0에서.
그래서 y 값 자체가 x가 0일 때 0이야. 0일 때 3이야. 그럼 처음에 이 x가 0,0이던 게 x가 0일 때 0일 때 3이 되겠죠? 그러면 이걸 표현하기를 여기서 이동했다고 하지? 세로로 y가 움직인 거야. 그럼 점으로 표현하면 여기서 위로 올라갈 거야. 그래서 0에서 이 점이 y가 3이 될 거야. X가 0으로 갔을 때 y만 바뀐 거야. 0,0을 원점이라고 하고 얘는 3은 0,3이야. 여기 있는 점이 1,2라고 줬잖아. 1일 때 대입하면 2가 돼. 자, 그러면 얘도 똑같이 세로로 이동할 거야. 그 말은 좌표에서 x가 1일 때 얘가 대입을 하면 2 더하기 3이니까 5가 되겠죠? 그러니까 x가 같을 때 y가 3만큼 더한 거야. 그게 화살표가 되는 요점이야. 그래서 얘가 1일 때 5가 된다는 얘기야. 다시 얘기해서 요 원점은 0,0이었고 여기는 0,3이 되지. 그래서 이 점의 좌표 순서쌍하고 그래프 같이 봐야 돼. 이제부터는. 자, 그래프가 어려운 이유는 단순히 계산만 하는 게 아니고 계산 또는 좌표 순서쌍으로 표현한 것을 그래프로 옮겨주고 그게 어떤 뜻인지도 알아야 돼. 그래서 0, 0이 0, 3으로 갔다. 1, 2가 1, 5로 갔다라는 게 y만 3만큼 더했다는 뜻이지. 그걸 이해해야 되고 그걸 화살표로 내가 표현한 거야. 그럼 이런 말대로 이 y는 2x에 있는 모든 점들을 위로 화살표로 옮길 수 있지. 이거랑 이게 평행할 수밖에 없어. 똑같이 이동했기 때문에 얘도 평행할 것이고 y축과 평행하고, 그래서 얘는 비스듬한데 이것끼리 또 평행할 거야. 이유는 이 안에가 평행사변형이 되지. 한 쌍의 변이 평행하면서 길이가 같을 거야. 3, 3으로 같고 평행한 건 알겠지? 그럼 얘가 평행사변형이 돼. 이 안에 있는 게 평행 4변형이 된다고. 그래서 도형의 성질이 숨어 있단 말이야. 세로선 이 두 개가 길이가 3으로 같을 것이고 평행할 거야. 그러면 이 나머지를 잇는 하얀 선으로 만들어진 직선이 평행사변형이겠지.
평행하고 길이 같을 거니까. 그래서 얘가 평행 사변형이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런 식으로 쭉 이어지겠지? 어디에서 x가 대입을 하더라도 다 각각의 평행 사변형이 돼. 그래서 전체를 이어버리면 전체가 평행하게 될 수밖에 없다는 뜻이지. 결국은 이 x 앞에 곱한 숫자가 같을 때인 건 알겠지? 같아야지 뒤에만 덧셈이 되겠지? 그래서 반드시 앞에가 같아야 돼. 같아야지 평행할 수밖에 없어. 이유는 y끼리만 더할 거니까. 여기서 2x 더하기 3이 아닌 2x 더하기 5, 2x 더하기 3, 2x 더하기 1, 또는 2x 빼기 1, 2x 빼기 5 처럼 모든 정수를 해도 다 각각 평행한 걸 이해되겠지. 덧셈 뺄셈만 하면 되니까. 그러니까 3에서 빼기 3이 0이잖아. 덧셈 뺄셈이야. 그래서 3에서는 이렇게 가려면 밑으로 3만큼 빼야 돼. 평행한 것들은 모든 점이 이게 똑같이 평행하게 이동했지. 평행 사변형을 하지 않고 얘를 평행하게 이동했다 해서 평행 이동을 해. 모든 점들이 각각이 평행하게 이동한 거야. Y축 방향으로. 그걸 세로 방향이라고 하지. 수학은 세로 방향을 Y축 방향이라고 불러. 수학적 표현이니까 정확하게 이해하세요. Y축 방향은 우리가 이해하기를 아, 세로 방향이구나. 그리고 모든 점을 다 평행하게 이동했다 해서 평행 이동을 한 거야. 결론적으로 평행 사변형의 성질이 숨어 있다는 거지. 그래서 평행이 나왔다는 거지. 그죠? 그래서 점에서 시작한 거다. 정리할게요.